안녕하세요, 여러분! 짭조름한 맛으로 밥도둑이라 불리는 통조림 햄, 스팸. 그런데 정말 건강에 안 좋을까요? 먼저 스팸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볼게요. 스팸은 돼지고기와 전분, 소금, 설탕, 그리고 아질산 나트륨 등으로 만들어집니다. 즉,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가공육이기 때문에 나트륨과 포화지방, 보존료 함량이 높은 편이죠. 저도 스팸 요리만 하면 어떤 분들이 가끔 건강에 안 좋은데 왜 만들지? 하는 소리를 듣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면 이렇게 맛있고 간편한 스팸이 건강에 얼마나 안 좋을까? 하는 의문을 갖곤 하죠. 그래서 스팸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 하고 늘 궁리를 많이 했는데요. 높은 나트륨과 지방 함량, 가공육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건강과는 거리가 멀다는 인식이 많은 것이 사실이죠. 실제로 영양성분을 보면 짭조름한 맛만큼이나 열량과 나트륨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섭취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면도 있고 살이 찌지 않을까 하는 염려도 있기 마련이죠. 스팸 한 캔에는 나트륨이 약 이천 밀리그램 이상 들어있어요. 성인 하루 권장 섭취량을 거의 다 채우는 셈이죠. 고혈압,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또 포화지방이 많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콜레스테롤 상승 위험이 있어요. 심장병, 비만 유발 가능성도 있어요. 아질산 나트륨은 색을 유지하고 세균 증식을 막는 첨가물인데 과도하게 섭취하면 발암 가능성도 제기돼요. 더블유에이치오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죠. 하지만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스팸을 활용해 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김밥이나 김치찌개, 볶음밥 등등. 스팸은 우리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재료인데요. 걱정과 달리 스팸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어요. 적절한 조리법과 식단 구성, 그리고 양 조절만 잘한다면 스팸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식탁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답니다. 특히 기름을 제거하거나 채소와 함께 조리하는 등 몇 가지 요령만 알면 덜 짜고 덜 기름진 형태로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캠핑에서 숯불에 지글지글 구워 먹는 스팸, 비 오는 날 김치찌개에 툭 넣어 깊은 맛을 더하는 스팸, 혹은 간편하게 밥 위에 얹어 먹는 스팸 마요덮밥까지. 스팸은 단순한 통조림 햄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즐겨지는 매력적인 식재료 중 하나예요. 스팸은 적당량, 올바른 조리법, 팬에 기름 없이 구워내기, 뜨거운 물에 한 번 데쳐서 나트륨 줄이기, 야채나 곡류와 함께 먹기, 하루 사분의 일 캔 이내로 섭취 권장합니다. 스팸은 지나치게 자주 많이 먹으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가끔 균형 잡힌 식사 속에서 적당량을 먹는다면 큰 문제는 없어요. 스팸을 좋아하지만 건강이 걱정된다면 덜 짜고 덜 기름지게 균형 있게 먹는 방법이 필요하죠. 스팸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첫 번째, 뜨거운 물에 데치기. 스팸을 그냥 조리하지 말고 끓는 물에 한번 데쳐주세요. 나트륨과 기름기를 줄일 수 있어요. 데치는 시간은 일, 이 분 정도면 충분해요. 두 번째, 기름 없이 조리하기. 스팸은 자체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식용유를 따로 두를 필요 없어요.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구워도 바삭하게 익습니다. 세 번째, 채소와 함께 먹기. 스팸은 단백질과 지방이 많고 채소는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하죠. 김치, 시금치, 브로콜리, 양파, 당근 등과 함께 볶거나 곁들이면 균형 잡힌 식사로 좋아요. 스팸 채소 볶음, 스팸 샐러드, 스팸 채소덮밥 등. 네 번째, 잡곡밥이나 현미밥과 함께 먹기. 흰쌀밥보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밥이나 현미밥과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섬유질의 조화를 맞춰주세요. 다섯 번째, 아무리 맛있어도 적당량만. 스팸은 맛있지만 한 번에 한 캔 다 먹는 건 안 돼요. 하루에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캔 정도면 충분해요. 주 일, 이 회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여섯 번째, 스팸을 메인보다는 조미료처럼 드세요. 스팸을 음식의 주재료로 쓰기보다는 맛을 더하는 재료로 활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김밥 속에 조금 넣거나 주먹밥에 한 조각 정도, 볶음밥에 향내기용으로 조금 넣어 드세요. 저염 스팸 선택도 고려해보세요. 마트에 가면 라이트, 저염, 건강 스팸 제품도 있어요. 나트륨과 지방 함량이 일반 스팸보다 낮아 건강 부담을 덜 수 있어요. 맛있는 스팸 요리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삭하고 짭조름한 밥도둑. 스팸 김부침입니다. 진짜 별미죠. 짭조름한 스팸과 바삭한 김의 조합, 거기에 고소한 부침옷까지 밥 반찬으로도 맥주 안주로도 최고예요. 반찬 없을 때, 입맛 없을 때 딱 좋은 초간단 요리이며 스팸의 짭조름한 맛과 김의 고소함, 여기에 부침의 바삭함까지 더해진 중독성 강한 밥 반찬이에요.
짭조름한 감칠맛으로 밥도둑 역할 톡톡. 스팸 특유의 짭조름하고 고소한 맛이 김과 만나면 감칠맛이 폭발해요. 기름에 바삭하게 부쳐내면 바깥은 고소하고 안은 촉촉한 식감까지 더해져 밥 한 공기 순삭되는 반찬이 됩니다. 한 장, 두 장, 자꾸만 손이 가는 마성의 반찬입니다. 재료는 간단하지만 맛은 절대 평범하지 않아 아이 반찬, 어른 안주로도 제격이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먼저 스팸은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잘게 썰어주세요. 팬에 한번 볶아 기름기를 살짝 빼주면 더 고소해요. 김은 손으로 부숴도 좋고 가위로 잘게 잘라도 좋아요. 볼에 부침가루와 물을 넣고 잘 풀어준 다음 썰어둔 스팸과 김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달걀 한 개를 넣으면 더 부드러운 식감이 나요. 달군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한 숟가락씩 떠서 부쳐주세요. 중불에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접시에 담고 원한다면 간장, 식초, 고춧가루 약간 섞은 간장 양념장과 곁들이면 굿입니다. 따끈한 밥과 찰떡궁합. 남은 반죽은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아요. 작게 만들어서 맥주 안주로도 좋아요. 더 바삭하게 먹고 싶다면 찹쌀가루 한 큰술 추가해도 좋아요. 매콤하게 즐기고 싶다면 청양고추 송송 썰어 넣으면 맛있어요. 두 번째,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스팸 간장 우동볶음이에요. 한 그릇으로 끝내는 스팸 간장 우동볶음. 냉장고 속 흔한 재료로 만드는 초간단 한 그릇 요리. 쫄깃한 우동면에 짭조름한 스팸, 그리고 간장의 감칠맛이 어우러져 출출한 저녁, 바쁜 점심, 야식까지 책임지는 십 분 완성 간장볶음 우동 레시피입니다. 먼저 스팸과 양파, 대파를 채 썰어 준비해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스팸, 양파, 대파를 볶아요. 우동면을 넣고 물 두세 큰술 넣어 볶아줍니다. 간장, 설탕을 넣어 간 맞추고 센 불에서 볶고 후추, 깨소금 뿌려 마무리합니다. 스팸 간장 우동볶음은 짭조름하고 달콤한 맛이 중독성 있어요. 칼칼한 청양고추나 달달한 양파를 더하면 입맛에 딱 맞는 맛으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요. 후딱 만들어서 맛있게 즐겨보세요. 세 번째, 매일 똑같은 계란말이, 이제는 스팸으로 변신해보세요. 부드러운 달걀 속에 짭조름한 스팸이 콕콕 박혀있어. 간도 딱 맞고 밥 반찬으로 완벽한 조합이에요.
도시락 반찬은 물론 아침 식사, 간단한 안주로도 손색없는 메뉴예요. 치즈나 파를 추가하면 더 풍성하고 부드러운 맛까지 더해지니 입맛 없을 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스팸을 잘게 다진 다음 팬에 기름 없이 살짝 볶아 기름기를 줄이면 더 깔끔한 맛이 나요. 볼에 달걀 세 개를 깨서 넣고 고루 풀고 소금은 아주 약간만 넣고 후추도 톡톡 뿌려주세요. 다진 대파와 볶은 스팸을 함께 섞어주세요. 치즈는 작게 찢어서 함께 넣어도 좋아요. 팬에 식용유를 아주 살짝 두르고 약불에서 달궈 계란물을 삼분의 일 정도 부어 얇게 펼친 뒤 가장자리가 익기 시작하면 천천히 말아주세요. 다시 계란물을 부어가며 두세 번 반복해서 말아줍니다. 모양을 잡아가며 천천히 굽는 것이 포인트. 살짝 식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완성입니다. 치즈, 당근, 양파 등 재료를 다양하게 응용 가능해요. 케첩이나 머스터드 소스 곁들이면 아이들도 잘 먹어요. 남은 스팸 계란말이는 김밥 속재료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짭조름한 감칠맛으로 사랑받는 스팸. 물론 나트륨과 지방이 높아 과다 섭취는 주의해야 하지만 적당량을 올바른 조리법으로 즐긴다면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어요. 뜨거운 물에 데치거나 기름 없이 굽고 채소나 잡곡밥과 함께 먹는 식단 구성만 잘해도 스팸은 맛있고 든든한 한 끼 건강한 반찬이 될 수 있답니다. 게다가 스팸은 조리법도 간단하고 응용도 다양해서 주먹밥, 계란말이, 볶음우동, 김부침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자취생, 바쁜 직장인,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까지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식재료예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는 스팸을 조금 더 건강하게, 조금 더 창의적으로 즐겨보세요. 맛도 챙기고 건강도 지킬 수 있답니다.